예, 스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스님.
예, 서울은 날씨가 제법 춥죠?
많이 춥습니다.
아, 이, 엊그저께까지 여름이라 그랬는데, 아, 덥다 그랬는데, <laughs> 벌써 이 날씨가 이 추워졌네요.
아, 예.
예?
아, 벌써 겨울옷들 저는 다 꺼냈습니다.
어, 저도 보다시피 오늘 저, 이, 이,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더워서.
예? 아, 그래, 이제 이번에 우리가 아, 또 이제 한 건 해야 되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예, 이번 촬영은 뭡니까?
예, 그렇죠. 예, 이번에는요, 어, 정치 그리고 시사 관련된 이 주제를 제가 한번 가져와 봤어요.
예, 그렇습니까?
네. 어, 사실 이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고 나서 이준석 당대표와 마찰이 굉장히 컸어요.
네. 어마어마하게 컸죠?
예, 사실상 뭐 같은 편이 맞나 싶을 정도로 예, 진짜 보이지 않는 전쟁이었는데 결국엔 이 가장 최근 상황까지 본다면 이 법원에서 가처분 신청을 기각했거든요.
예, 예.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성접대 요거 관련해서 지금 검찰로 송치가 된 상황인데 이 이준석 대표가 좀 어떻게 보면은 이 젊은 층들에게 굉장히 많은 네, 그 호응을 받으면서 쭉 거물로 성장을 하고 있던 와중에 이렇게 된 거라 아, 이분의 정치 인생이 어, 어떻게 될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노망이었죠. 예. 예. <laughs> 글쎄요, 뭐, 제가 신이 아닌 이상, 어, 스님으로서 이제, 뭐, 한 인생을 두고, 어, 솔직히 말해서 콩이냐 팥이냐 할 건 아니지만 일단 프로그램이 또 유튜브를 찍는 자체가 프로그램이 또 시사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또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또, 어, 참 안타까운 사정인데, 아, 이준석을 제가 예전에 촬영했때도 제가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이준석이가 지혁에 따라서 지 정치 생명이 이어질 수가 있고 끝이 날 수도 있다 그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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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근데 이 친구가 아, 생각을 잘 못했어요. 응?
음,
음. 너무 젊은 나이에 어릴 때부터 정계에 들어와가지고 실제로 어, 박근혜 대통령으로 인해서 이제 들어왔잖아요.
네, 그쵸.
예. 청년 정치인으로 들어와가지고 상승, 성성장구를 했었는데, 물론 노력도 많이 했어요.
네, 네, 네,
머리도 영리하고 공부도 많이 한 사람이고 했는데, 이 친구가 아, 너무 자만이 강했던 것 같고 욕심이 심했어요.
제가 그래 그걸 주의하라고 몇 번을 이야기했는데도 주의하고.
음,
그래 이제 우리가 어, 지금 보는 시사나 프로그램 모든 것들이 이제 내년 어, 계묘년 이십삼 년 운으로 가지고 이제 시작을 보는 건데, 어, 이준석이가 이제 올해 서른여덟 살 얼죽생이고 내년에 서른아홉이잖아요.
예. 네.
그리고 이 친구가 이제 이월 십일일생으로 나오는데,
네.
이 친구 사주를 보면 얼축년 기묘월 기사일이거든요.
네.
이제 시는 정확하게 모르니까.
네.
근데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운수를 내가 봤을 때는 이 친구가 이 운이 온다고 내가 분명히 어, 안 좋은 일이 올 것이니까 자기 스스로가 어, 잘 어, 정리를 했어야 된다고 제가 이야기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그런 이야기 했었죠. 차라리 그런 일이 생기면 깨끗하게 대표직을 물러나고, 물러나가지고 후사를 대비하면은 잃지 않는다.
네. 음, 맞습니다.
어? 어, 작은 것을 잃을 거에 뒤에 돌아오는 것이 큰 것을 돌아온다 그랬는데, 작은 것에 얽매이다 보니까 애로 큰 걸 잃어버리게 돼 있어요, 지금 이 친구가.
네. 아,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예, 예.
네.
그런데 지금 팬덤심 그 좀 가지고, 솔직히 말 한 주만 안 되는 건 팬덤심인데, 그걸 가지고 수십 년을 정치인, 정치인들과, 지금은 국민들이 바보가 아니잖아요.
네. 네. 그쵸.
응?
사실 정보도 굉장히 빠른 시대고, 네.
정부도 바로 요즘은 요번에 그 카카오톡 그 사고 나가지고 지금 뭐 한 이틀 그래 보니까 전 국민이 마비가 됐는데, 지금 그 정도로 지금 모든 것이 일일 일일 다 국민들이 알게 돼 있거든요.
아우, 네. 네, 맞,
매스컴으로 인해 가지고 아니면 뭐, 어? 메신저로 이런지 모든 걸 내가 알게 돼 있는데,
네, 맞습니다.
이 친구 첫째는 이제 내년 운을 봐보면은, 어, 내년 이월 달부터 이 친구는 이제, 아, 죽으라 죽으라 합니다.
네. 아, 내년 이월 달이요?
예.
예.
쉽게 말하자면 지금 올해까지는, 음력으로 올해까지는 법적으로 뭐 이 조사하고 뭐 이런 과정에 지내서 처벌까지는 안 들어가더라도, 어, 양력으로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은 이제 아마 시작이 될 거예요.
네. 네. 음, 네. 아, 네.
되면은 헤어나지 못할 정도로 타격을 받을 거예요.
어, 그러면은 지금보다도 더 안 좋은 상황으로,
아이, 지금은 아직까지 시작이죠.
어,
이 친구가 첫째는 잘못한 게, 아, 강용석의 그 가로세로 연구소 그것 때, 아, 고발을 안 했어야 돼요.
예. 네. 음,
안 하고, 이미 저지라진 일은 젖어졌으면은 거기서 그걸 막으려 하지 않고 거기서 자기 틀고 나왔으면 애로 박수 받았어요.
네. 음,
박수 받고, 어, 그리고, 어, 이십사 년도에 국회의원으로 다시 데뷔를 해서, 당분간 쉬었다 데뷔를 해서 다시 정계를 갈 수 있는데, 이제 이래 되면 이제 이십사 년도 또 이제
네.
만약에 검찰에서 무고가 성립이 되어 가지고 처벌을 받는다면은 집행유예를 받든지 벌금을 받, 받게 되면은 이십사 년 뒤에 못 나오잖아요.
네. 네. 그쵸.
나올 수가 없죠. 그러면 이제 멀어져 버리잖아요.
네.
그렇다고 이 친구가 자기가 당을 깨고 다른 당으로 창당을 해가지고 나온다? 그러면 국민들이 더 영원히
네. 그쵸.
무덤 속으로 가는 거죠.
그쵸. 그거, 그렇게 되면 이제 완전히 그 배신자 낙인이 찍혀버리는.
지금 유승민 씨가 그 자기가 뭐 요번에 보니까 배신자를 벗었다고 뭐 이 매스컴에 나오는데 아주 잘못된 생각이 돼요.
네. 음,
옛날에 제가 하나 이야기하면 옛날에 에, 왕국시대 때
네.
상대를 이용해서 배신을 시켜가지고 배신을 하고 자기 밑에 들어오면 그 배신자를 그냥 안 두거든요.
네. 음,
결국은 또 배신을 하기 때문에 결국 그 배신자를 죽여요.
음,
왜냐, 한 번 배신하면 두 번 배신하니까.
그쵸. 처음이 어렵지.
음, 음.
<laughs> 네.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수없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지금 이 사람 무고 혐의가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이냐. 저는 무고 혐의가 인정된다 봐요.
어,
왜냐하면 무고 혐의가 인정이 안 될 정도면 경찰에서 검찰로 기소를 할 때 무고 혐의로 기소를 할 수가 없죠.
음,
안 하죠. 그런데 경찰이 무고 혐의로 해가 기소를 딱 하고 나가 검찰 조사하면 무고 혐의 하나만 할 것 같아요?
아,
아니.
그쵸. 사실 그렇게 허술하게 준비하진 않았을.
그렇죠.
예.
예. 우리나라 검찰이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우리나라 검찰이 조, 이 조사 하나는 끝내주거든요.
예.
솔직히 말해서.
네.
물론 때로 정치검찰 이때가 말썽이 생기고 하지만 해도 지금 현재 우리나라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는 검찰이 정치검찰이 될 수는 없어요.
네. 음,
왜? 이 사람들이 윤석열 대통령께서 검찰총장으로 있다 대통령이 됐다 해가지고 검찰 실권해가 자기들이 윤정권 검사를 갔다 하면 다음 정권에 민주당에서 정권이 잡지 말라는 법이 없잖아요.
그쵸.
그때는 어떻게 할 건데? 그래서 검찰의 인자는 옛날하고 틀리게 이제 진짜 중립으로 가야 돼요.
네. 음,
그리고 이제 검찰이 또 뭐이면서 하도 권한이 전, 전에처럼 무술, 무수부위의 권한이 지금 없어졌잖아요.
그쵸.
음, 어쨌든 간에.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어, 내가 윤, 저, 지금 이준석 전 대표의 내가 이십삼 년도 사주를 빼놓고 있는데,
네.
이분은 지금 보면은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어, 까지 이리 보면은 시는 모르니까 그 이후까지는 안 뺐습니다. 안 뺐는데 어, 일월달 지나고 나면 그때부터는 토끼 내려막이에요.
네. 어,
분명히 기소되고 실형은 안 살지라도 정치 인생은 당분간 정지가 된다.
네. 네. 음,
그런데 거기에서 이 친구가 다시 또 무슨 이상한 짓을 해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영원히 일어설 수 없을 정도로 타격을 받는다.
네. 음, 네.
지금도 늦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어, 당원권 정지대가 일 년 육 개월 당원권 정지했잖아요.
네.
정지대 있는 지금이라도 어, 당권이 정지가 당원 행사는 모르더라도 어, 음으로 양으로 보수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어?
네. 네.
첫째는 보수나 진보를 떠나서 국민을 위해서 내 개인의 욕심보다 국민을 위해서 자기가 봉사하는 정신을 가지고 자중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쵸. 그게 사실 가장 중요하죠.
예, 자중을 해야 미래가 있지. 나이가 있으니까 미래 있지.
네.
여기서 자기 욕심을 더 내고 또 뭐 소송 또 걸고 뭐 또 하고 뭐 하면은
네.
결국은 죄가 지은 죄가 있으면은 공소시효가 끝난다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 죄는 끝까지 남아가는 거예요.
그쵸.
응? 남아가기 때문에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은데 음, 솔직히 이준석 씨가 오래 제가 이 노출이 되고 싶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지금 백 퍼센트 법적으로 처벌을 받는다.
네. 음,
구속이 되냐 안 되냐까지는 제가 뭐 신이 아닌 이상 모르겠고 사주상으로 분명히 아, 관원으로 좋은 관원은 아니고 나쁜 관원으로 안 좋은 일이 생긴다.
네. 음,
그거는 확실하다. 제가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법적인 책임 자체는 피할 수가 없다.
피할 수가 없다.
아,
피하려고 하고 빠지면 애로 더 걸리고 지금 검찰에서 분명히 이제 시간이 지나면 조서를 받으러 오라 할 거란 말이에요.
네.
검찰 조사 가가지고 이상한 짓 하면은요, 솔직히 말해서 검사들은 법을 전공한 사람들이잖아요.
네. 그것만, 그것만 파서 그걸로만 먹고 사는 사람들이니까.
그걸로 파가 그걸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거든요. 그게 자기들 밥줄이니까 얼마든지 똑같은 제목을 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더 늘을 수도 있고 줄을 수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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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틀어서 문제 안 나는 법이 있나요? 아니 우리 저 피디님도 바깥에 나갔다 들어오면은 집에 들어가면 그냥 들어가면 문제 못 짜요. 바깥에 틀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쵸.
서울 같은 데는 아무리 날씨가 좋다 해도 어쨌든 간에 문제가 많잖아요. 차가 많이 다니다 보면.
네. <laughs>
그러면 나갔다 오면 문지를 묶게 되고 손발을 씻어야 되잖아요.
그쵸.
샤워를 해야 되고.
네.
그러면은 이번에 만약에 검찰을 부른다 그러면은 가서 있는 그대로 하고 처벌 받으시면 처벌 달게 받고, 응?
음.
잘못된 부분을 인정하고, 그러고 정상적으로 기자회견 해가지고 이런 부분 제가 잘못했고 이에 대한 해당된, 해당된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달게 받고, 아, 앞으로 제가, 음?
예. 네.
자숙의 시간을 오래 가지고, 어?
예.
그리고, 어? 엄에서
네.
백의종군하는 기분으로 열심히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겠다고 하면은 또 한 번의 기회는 와요.
네. 네.
나이가 있으니까.
음.
안 그렇습니까?
그래도 아직 사실 앞으로의 미래가 굉장히 창창한 정치인이잖아요.
예, 장창하죠.
네.
그래서 어, 쟤는 첫째는 그래요. 어, 내가 항상 하는 말이 있죠. 어, 자기 스스로 자기를 볼 수 있는 심상을, 심안을 가지라 그랬잖아요.
네.
앞에 보는 것만 보지 마라. 미래를 봐라. 뒤를 바라고 싶어요.
음.
응? 지금 이와 같은 사람이 또 한 사람이 있거든요.
네.
지금 정계에.
네.
지금 뭐 솔직히 말해서 그 사람들은 그, 그 나물의 그 밥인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음.
응? 너무 심해도 안 되고 너무 안 심해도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방송에 뭐 쟤를 보고 또 이 팬분들은 또 욕으로 전화오고 하실 분이 있을지 모르지만 쟤는 뭐 그래요 뭐 그런다고 겁내는 사람도 아니고 저는 있는 그대로 말해주고 전 국민이 제 말에 아마 팔십 퍼센트는 아니어도 육십 퍼센트는 동의할 거예요.
네.
아, 맞다. 이거는 여야를 떠나서, 응?
네.
제가 그래서 이 말씀 드리고, 이준석 씨가 만약에 이 우리 올마이티비를 볼 기회가 있고 무심스님 채널을 볼 기회가 있다면 한 번쯤은 시청해서 보시고 내가 나를 아는 방법을 가지시면은 기회는 언제든지 옵니다.
네. 네.
그리고 우리나라 전 국민 중에 내가 말하자면 내 역시부터 내 자신부터 죄 안 짓고 사는 사람 한 명도 없다.
네.
살아있는 자체가 죄니까. 그래서 이분에 대해서, 이준석 분에 대해서는 이 정도에서 끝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